안녕하세요. 스카이에듀 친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계절 국어의 쭈쌤입니다. 오늘은 신동엽의 껍데기는 가라 라는 작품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할 텐데요. 공부에 앞서서 포인트 네 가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시를 공부할 때 반드시 알아둬야 할 포인트로는요. 이 시의 제목이 있어요. 껍데기는 가라. 이 시의 제목은 시 구절로 이루어져 있는데 시에서 이 구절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사용되거든요. 그래서 껍데기는 가라의 반복적 사용과 그 효과에 대해서 꼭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시는 긍정적인 시어와 부정적인 시어가 대립적으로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시어의 대립적 이미지를 나눠 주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바로 어조인데요. 어조가 직설적이면서도 껍데기는 가라, 이것도 뭐뭐 해라 라는 명령형 어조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럼으로써 화자의 단호한 의지를 보여주는데 굉장히 효과적으로 사용이 되었다라는 것도 주목하시고요. 네 번째로는 시대적 배경 측면에서 해석하실 수 있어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무래도 통일이라든지 민주주의라든지 자유라든지 시대적인 키워드들을 안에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시대적 배경을 통한 해석도 해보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 네 가지의 포인트를 잡으시고 본격적인 시 분석 들어갈게요. 자, 껍데기는 가라 라고 시작을 하고 있네요. 순수하지 못한 허위, 가식, 거짓, 외세, 무력, 독재, 불의, 뭐 온갖 안 좋은 것들은 다 써있는 것 같은데 이러한 껍데기는 가라 라고 명령형 어조로 아주 강하게 지금 말을 하고 있는데요. 껍데기는 가라 라고 해서 보조사 는 사용이 또 좀 돋보이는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보조사 는은 대조의 의미를 강조하게 되는데 껍데기 는 가라라고 찝음으로써 배척의 의미가 강화될 수밖에 없어요. 껍데기는 가라. 배척을 강화한다. 배제를 강화한다라는 거. 사월도 알맹이만 남고 우리 사월 하면 천구백육십 년대 사일구 혁명 떠올리셔야 되겠죠? 민주주의 운동이었습니다. 그 순수한 정신, 정의, 바람직한 것, 근본적이고 본질적인 것만 남고 그게 바로 알맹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것만 남고라고 얘기하네요. 아까는 보조사 는을 통해서 대조의 의미를 강조했다면 여기서 보조사만은 유일한 그리고 제한 이런 의미가 있죠. 그러면 알맹이만 남고 이렇게 같이 있는 것은 남고 껍데기는 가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보조사는은 배제나 배척의 의미를 강화하고 이 보조사만은 유일한 것, 제한하는 것의 의미가 굉장히 강합니다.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를 지금 두 번이나 반복했는데 앞으로도 계속 반복할 거거든요. 반복적 사용의 효과를 꼭 알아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효과는 우선 첫 번째로 의미 강조가 있겠죠.
그리고 화자의 의지도 강조하겠고 운율 형성도 있겠습니다. 리듬감을 형성한다 라는 그런 효과까지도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래서 일 년의 소주제는 남아야 할 사일구 혁명의 순수한 정신, 알맹이와 그리고 껍데기가 반드시 사라져야 할 껍데기가 대조를 이루고 있었다 라는 것을 기억을 해주십시오. 이 연으로 갈게요. 또 껍데기는 가라 이렇게 시작을 하고요. 동학령 곰나루의 그 아우성만 살고, 동학농민운동 아시죠 여러분? 동학혁명을 의미하며 아우성은 알맹이와 조응을 이루는 시어입니다. 그래서 이 알맹이와 아우성은 조응을 이루고 있는데 동학운동이라는 것도 민중의 운동이었어요, 여러분. 그죠? 그렇기 때문에 민중성, 그날의 그 아우성만 살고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순수한 민중의 정신과 열정만 남으라고 얘기한 거니까 이 알맹이랑 조응, 대응, 그러니까 거의 비슷한 의미의 시어로 쓰였다라는 것을 알아두십시오. 껍데기는 가라. 그래서 동학혁명의 순수한 민중정신이 보이는 부분이었다. 이연에서는. 자, 그 다음에요. 그리하여 다시 껍데기는 가라. 그리하여 강조를 또 하고 있죠. 이곳에선 두 가슴과 그곳까지 내놓은 가장 본질적이고 원초적인 민중의 세계인 한반도를 나타내는 거예요. 우리 민중의 세계인 거죠, 한반도가. 그런데 여기 다 깔아벗었다, 이렇게 벗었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거는 뭐 야하고 이런 게 아니라요. 허위와 거짓이 없는 가장 순수한 상태인 거죠. 우리가 옷이나 이런 거로 가리지 않고 모두 내놓았다라는 건 그만큼 순수하고 그만큼 원초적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정말 가식이나 허울이 없는 그런 상태에서 아사달 아사녀 하면 우리가 불국사 창건 설화에 나오는 순수한 우리 민족, 우리 민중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중립의 초례청 앞에 그들이 서서 부끄러움 빛내며 맞절을 한대요. 중립의 초례청이라는 거 중립 집중하셔야 되겠죠? 어느 한쪽으로 치우침이 없는 민족의 대화합의 장이다. 그죠? 그리고 이념을 초월한 장소이다. 우리가 남한과 북한으로 이렇게 분단이 된 것도 이념 때문에 분단이 된 거였잖아요. 그죠? 그러한 이념을 초월한 장소 앞에 서서 부끄러움을 빛낸다라는 것은 순수한 모습을 보이며 맞절을 한다라는 거죠. 이 맞절은 결국에 민족의 화합과 통일을 의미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사달 아사녀가 순수하게 옷을, 옷도 이렇게 걸치지 않고 살았을 그 시절에는 우리 한반도가 하나로 합쳐져서 어, 통일이라, 통일 전이죠. 오히려. 그러니까 통일이라는 말도 무색할 정도로 우리 한반도는 하나의 나라였는데, 그죠? 이렇게 되기를 바라는 거죠. 다시 이렇게 되기를 바라기 때문에 우리 민족의 통일에 대한 소망이 삼 년에 나타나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여러분? 껍데기는 가라 한 번 더 반복했고요. 한라에서 백두까지 선생님이 그 지도를 잘 그리지는 못하지만 우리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지도를 한번 <laughs> 네, 아이고 이게 우리나라 지도예요. 자, 백두산 여기에 있고요. 한라산은 우리 제주도, 제주도에 한라산이 있죠, 여러분. 한라산. 한라에서 백두까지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결국에 남한에서 북한까지 라, 라는 얘기예요. 한반도 전체를 의미하겠죠. 한라산에서 백두산까지가 한라산 전체를 나타내진 않지만 어, 이게 바로 대유법이에요, 여러분. 부분으로 전체를 나타낼 때, 부분으로 전체를 나타낼 때 그것을 대유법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한라에서 백두까지라는 부분으로 전체인 한반도를 나타냈기 때문에 대유법이 쓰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향그러운 그 흑가스만 남고 바로 순수한 정신, 평화와 통일의 정신만 남고 그 모든 쇠붙이는 가라. 쇠붙이는 이 시에서 유일하게 구체화된 시어예요. 쇠붙이하면 뭐 총이나 뭐 이런 게 떠올리, 떠, 떠, 떠올릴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전쟁이라든지 폭력이라든지 무기라는 그런 의미를 갖는다. 유일하게 구체화된 시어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러므로 이 구절은 무력이나 폭력은 이 땅에서 사라져라 라는 의미입니다. 모든, 이거는 강조하기 위해서 시적 허용을 사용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순수에 대한 옹호 및 불의에 대한 대한 거부가 지금 나타나 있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주십시오. 이렇게 시분석을 천천히 마쳤고요. 그럼 핵심 정리를 통해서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자, 핵심 정리입니다. 자유시와 서정시, 참여시라고 되어 있죠. 특히 여기서 참여시라는 말은 목적의식을 가지고 있는 시예요. 민주주의라든지 자유, 그리고 통일이라는 목, 그 메시지를 전달한 목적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목적의식이 있는 참여시이다. 저항적이고 직설적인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주제는 진정하고 순수한 삶의 추구, 껍데기는 가고 알맹이만 남기를 바라는 진정하고 순수한 삶의 추구가 돋보였고요. 동일한 구절의 반복, 껍데기는 가라의 반복으로 운율을 형성했고요. 대조적이고 대립적인 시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직설적인 표현으로 부정적 현실 인식을 드러냈고요. 명령형 어미 뭐뭐 해라의 반복으로 긴장감을 고조하면서도 화자의 단호한 의지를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주제의식을 드러낼 때 상징적인 시어들을 사용했죠. 껍데기라든지 알맹이라든지 이런 시들이 함축적인 상징적 시어들이었다라는 것을 알아두시고요. 이해와 감상을 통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는 역사적 사건들 속에 껍데기로 상징되는 허위와 거칠애는 사라지고 순수한 마음과 순결함, 즉 알맹이만 남아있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을 직설적으로, 직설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동일한 구절을 반복적으로 사용하면서 주제를 강조하고 뭐뭐해라 라는 명령형 종결 어미를 사용해서 시인의 단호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이 시에서 시적 화자가 없어지기를 바라는 것은 바로 껍데기죠. 껍데기입니다. 이와 관련한 의미는 추측할 수밖에 없는데 사월혁명의 알맹이, 동학혁명의 아우성 등의 어휘와 연결했을 때 억압, 외세, 독재, 부정부패 등의 비본질적인 요소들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 시의 마지막 연은 상징적 의미를 가장 잘 보여주는데요. 한반도 전체를 언급해서 민족 분단의 비극을 문제 삼고 있기 때문에 이 문제 해결을 바로 우리 민족적 과제로 일깨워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마지막 부분에 이제 통일에 대한 염원, 소망 부분이 나타나 있었는데요. 결국에 그 부분을 제시함으로써 이 문제 해결은 우리 민족의 과제다라는 것을 보여주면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표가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 이 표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로 대조적인 시어를 쌤이 이렇게 정리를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순수와 순결을 나타내는 대표적인 게 알맹이가 있었죠. 그래서 이쪽 왼쪽의 시어들은 다 긍정적인 시어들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오른쪽의 시어 같은 경우는 불의와 부정을 보여주면서 이게 껍데기였습니다. 껍데기. 그래서 긍정적인 시어와 대조적인 시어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엑스 문제로 제대로 공부하셨는지 확인해 볼 텐데요. 잠깐 영상을 스탑 멈춰 주시고 다시 한번 공부를 복습하신 다음에 오엑스 문제를 풀어보시고 이 영상 재생을 다시 눌러주세요. 그래서 확인하는 식으로 학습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그렇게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오엑스 문제 답 확인해 볼게요. 이 시는 상반된 소재를 대응하여 시상을 전개하고 있다. 그렇죠. 지금 알맹이와 껍데기만 봐도 상반된 소재가 있었고 아까 지금 표에서 봤듯이 여러 가지 대립적인 시어들이 나타나고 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오고요. 그 다음에 시어를 반복하여 껍데기를 반복하고 있죠. 그래서 화자의 단호한 의지, 감정을 효과적으로 드러냈다. 맞습니다. 이 시는 현실에 대한 목적의식보다는 인간성의 옹호? Oh, no. 이 시는 아까도 참여시라고 얘기를 했어요. 목적의식을 가지고 있는 참여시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X죠, X.
이 시에서 화자는 순수를 지향하고자 한다. 우리 아사달 아사녀 기억나시죠, 여러분? 우리 민중의 가장 순수한 상태, 그 상태를 지향하고 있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 아사달과 아사녀는 독재에 억압당하는 우리 민중의 고통스러운 모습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이 부분에서는 우리 민중의 가장 순수하고 본질적이고 원초적인 모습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옷도 입지 않고 순수한 모습으로 중립의 초례청에서 맞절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고통스러운 모습을 형상화한 것은 아닙니다. 중립의 초례청은 남북으로 갈라진 대립구도에서 중립국으로의 선택, 뭐 인도 뭐 이런 데 갈 거야? 그런 게 아니라 바로 통일, 대화합, 평화 이런 것들을 나타낸다 라는 의미에서 X죠. 화자의 목소리에는 그리움의 정서? 어, 아니죠. 단호하고 의지적인 그런 정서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래서 X고요. 추상적 관념을 구체적인 시어로 나타낸 부분은 딱히 없었습니다. X고, 어, 처음과 끝이 상응하는 변주 방식을 우리는 수미상관 혹은 수미상응이라고 하는데요. 변형됐다라고 보, 보지도 못할 만큼 수미상관은 어쨌든 아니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답은 O, O, X, O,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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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이렇게 되죠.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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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근데 이렇게 틀려, 틀린 그런 선지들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고쳐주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단순히 이건 틀려가 아니라 어, 이런 부분들이 왜 틀렸고 이걸 어떻게 고칠 수 있을까까지 돼야 추가적으로 공부가 이루어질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서술형 문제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서술형 문제 일 번입니다. 화자가 거부하는 대상을 나타낸 시어를 찾아 쓰시오. 부정적인 시어였죠, 여러분. 껍데기 하나 있었고 그리고 쇠붙이 있었습니다. 채점해 주시고요. 명령형 어미 사용으로 인한 효과를 서술하시오. 뭐뭐 해라 라는 명령형 어미 사용하면 아무래도 화자의 단호한 의지를 나타낼 수가 있겠고요. 화자의 단호한 의지, 그리고 반복을 통한 운율 형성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하나만 더 추가를 해주자면 현실에 대한 안타까움을 강조한다. 안타까움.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겠다라는 거. 껍데기 있는 아우성만 요렇게 보조사 사용이 있었죠. 껍데기 있는 아우성만. 이러한 조사 사용의 특징과 효과를 말해봐라. 보조사는요, 특별한 문법적인 의미를 더해줘요.
음, 특별한 문법적 의미를 더해주는데요. 그때 이제 이 는이라는 것은 대조의 의미라고 아까도 말씀을 드렸고, 만이라는 것은 단독 혹은 유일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단독 유일의 의미. 그렇다면은 가치가 있는 것은, 가치가 있는 것은 만을 사용함으로써, 만을 사용함으로써, 음, 만을 사용함으로써 단독의 의미를 강조했고, 남아야 한다라는 단독의 의미를 강조했고요. 가치가 없는 것은, 음, 가치가 없는 것은 는을 사용해서 배척, 배저, 배제의 의미, 배척과 배제의 의미를 강조한 거죠. 알겠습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는은 대조의 의미고 만은 단독 유일의 의미를 가져요. 가치가 있는 것은 만을 사용함으로써 단독의 의미를 강조했고요. 가치가 없는 것은 는을 사용해서 배척, 껍데기 는 가라, 너는 가라, 배척과 배제의 의미를 강조했다라는 거 서술형으로 쓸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공부 많이 하신 것 같은데요. 그래도 꼭 복습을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게시판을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